네, 안녕하세요. 테크 유튜버 리뉴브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요, 바로 LG V40입니다. 해당 영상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로 촬영하여 제작을 하였고, 리뷰 시작 전에 간단하게 스펙을 알려드리자면, 화면은 육 점 사 인치에 삼천백이십 곱하기 천사백사십의 올레드 디스플레이, 칩셋은 스냅드래곤 팔사오, 육 기가바이트의 램, 무게는 백육십구 그램, 배터리는 삼천삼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가 있고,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방수 방진, 그리고 밀스펙 인증까지 받아서 아주 튼튼한 기기이고, 삼성페이와 유사한 엘지페이, 그리고 뭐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와 함께 쿼드 디에이씨로 유선 음질도 좋다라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해당 제품은 최초 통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삼일 자급제 모델이고, 기기 단품으로 십만 원에 구매를 해왔습니다. 잔상이 있는 제품은 칠만 원 정도로도 구매를 할 수가 있고, 멀쩡한 제품이라면 한 십삼만 원이면 충분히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가격대의 제품입니다. 제가 최근에 중고폰 추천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, 십만 원 정도의 가격대에서 중고폰을 찾으시면 마땅한 대안이 없고 그냥 이 제품을 구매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확실히 이 가격대에서는 경쟁할 기기가 없이 아주 좋은 기기입니다. 출시된 지는 이제 이 년 반 정도가 된 기기이고, 경쟁 기종을 따지면, 어, 노트 나인과 비슷한 시기에 출시가 되었던 만큼 충분히 쓸만한 기기입니다. 과연 어떤 점에서 쓸만한지 한번 알아봅시다. 그럼 리뷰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외관을 한번 살펴보면, 요즘은 아이폰에서나 볼 수 있는 널찍한 노치를 가진 디스플레이가 보이는데, 전체적인 베젤 자체는 그렇게 좁지는 않지만 나름 시원시원한 화면이 들어있다고 보시면 되고, 좌측에는 볼륨 조절 버튼과 구글 어시스턴트를 호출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, 상단에는 이 차 마이크, 우측에는 전원키, 그리고 유심카드 트레이. 참고로 이 유심카드 트레이는 에스디카드를 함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하단을 보시면 스피커, C타입 단자, 마이크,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까지. 이 스피커에 대해서는 제가 좀 할 말이 많지만 일단 넘어가도록 하고 잠시 후에 제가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. 후면에는 트리플 카메라와 엘이디 플래시, 지문인식 버튼, LG V40 로고, 그리고 LG 로고까지. 전체적인 디자인은 제 취향에서는 아주 좋다고 느꼈습니다. 디자인 자체가 좋다기보다는 이 색을 너무 잘 뽑았다? 이 무광 처리가 되어 있는 유리 재질인데 단단한 느낌과 부들부들한 느낌의 조화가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. 전면 디스플레이는 큐에이치디의 올레드 패널인데 크게 할 말이 없는 화면입니다. 그렇게까지 선명하고 좋은 화면은 아니지만 밝기도 굉장히 밝고, 특히나 이 화면에 조정할 수 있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전문가로 가면 채도와 색조, 선명도까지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이 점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다음으로 스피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, 어, 하단의 스피커와 이 상단의 수화부를 함께 사용하는데 스테레오가 아닌 모노 스피커입니다. 아, 어디서부터 설명을 드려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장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요즘은 보기 힘든 이어폰 단자가 들어있고 음향 효과도 아주 좋은 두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음향 효과가 말만 번지르르한 것이 아니고 유선으로 소리를 들으면 확실히 체감이 될 정도로 아주 괜찮은 체감이 될 정도의 효과들이고, 음량 제어도 미세하게 조정이 가능해져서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. 어, 스피커 자체를 보자면 이 함께 그래도 두 개가 들어있다는 그 자체로는 뭐 장점이 될 수가 있겠네요. 하지만 이제부터는 단점을 말씀을 드릴 건데, 어, 수화부와 스피커가 함께 작동을 한다고 했는데 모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소리가 그냥 같이 나오는 것 뿐이고, 이마저도 이 수화부에서 나오는 소리가 저는 처음에는 이 고장이 났나 싶을 정도로 소리가 아주 작아서 아, 굉장히 불쾌했습니다. 뭐 스테레오가 아니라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, 뭐 소리가 분리되는데 한쪽이 작아서 거슬린다 하는 건 없어서 그냥 조금 뭐 그냥 나름 뭐 괜찮다라고 해야 될지 뭐. 그리고 붐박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많이 신경 쓰이는 건 아니지만 손에 폰을 쥐고 소리를 들으면 폰이 울리는 게 손에서 느껴집니다. 어, 그게 많이 신경이 쓰이는 건 아닌데 계속 이 상태로 진동이 느껴지면 어느 순간 아주 불쾌한 느낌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단순히 스피커 품질 자체가 별로입니다. 뭐 아주 아주 못 들어줄 정도는 아닌데 아주 먹먹한 소리가 들리고 고음에서는 찢어지고 저음 부분도 아주 부족합니다. 그래도 최대 볼륨은 꽤나 큰 편이라서 뭐 붐박스 스피커도 이용할 겸 어디에 막 던져주고 그냥 틀어놓으면 그냥 뭐 소리가 들리는구나 싶은 스피커였습니다. 다음으로 칩셋 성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뭐 칩셋은 뭐 연식을 감안했을 때 쓸만하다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쓰면서 딱히 불편했던 점은 없었습니다. 일반적인 작업에서는 전혀 렉 걸리는 일이 없었고 게임을 해도 뭐 모션이 아주 많아지는 부분을 제외하면 아주 부드럽게 구동이 가능했습니다. 물론 쓰리디 게임이나 무거운 작업을 하면 조금은 부족하다고 느낄 수가 있는데 간단하게 사용하기에는 충분한 성능이었습니다. 점수상으로도 이 이후 모델인 갤럭시 에스 텐과 크게 차이가 없고, 물론 갤럭시 에스 텐이 전작과 크게 변화가 있는 성능은 아니라는 점은 감안을 해야겠지만 그만큼 연식에 비해서 아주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램 성능입니다. 육 기가바이트의 램을 탑재하고 있는 이 제품은 단순히 따졌을 때 좋은 성능은 아닙니다. 확실히 어플이 리프레시 되는 일도 심심치 않게 있었는데 그렇다고 아주 불편한 정도는 아니었고 무거운 작업이나 쓰리디 게임을 하는 것이 아니라면 전혀 불편함 없이 사용이 가능한 정도의 램 성능이었습니다. throttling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램 성능도 아주 만족스러운 정도였습니다.
다음으로 볼 거는 이제 카메라입니다. 카메라는 음, 뭔가 부족하고 아쉽다? 플래그십 모델인 만큼 어느 정도는 해줍니다. 적어도 최근에 나오는 보급형 모델들보다는 괜찮은 사진을 찍어주는데 다른 부분들과 비교했을 때 카메라 부분에서는 너무 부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크게 문제가 있는 사진을 찍어주는 건 아닌데 그냥 전체적으로 어떤 사진을 찍어도 선명도도 떨어지고 아주 흐릿흐릿하고 디테일도 아주 부족한 사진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. 뭔가 생기 없는 사진이라고 해야 될지, 그 라이브 포커싱 기능은 나름 괜찮은 정도인데 모서리를 아주 잘 따준다거나 말끔하게 따는 건 아니고 적당히 따서 뒤쪽을 잘 날려준다 정도이고, 야간 모드는 특히 애매한데 그냥 사진을 밝게 해주는 거 빼면 이걸 굳이 쓸 이유가 있을까 하는 정도입니다. 야간 모드 품질이라는 것이 원래 밝게 해주는 것은 어느 정도 가능해도 디테일을 잘 살려서 선명하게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것이 다른 기종들과 경쟁력을 높이는 것인데 이 기기는 보시다시피 선명도나 디테일은 좀 떨어집니다. 그런데 밝기가 이렇게까지 밝아지는 건 또 이 기기만큼 밝은 사진을 찍어주는 건 없어서 그냥 뭐 이렇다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배터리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단순 사용시간은 네 시간이 조금 넘는 정도입니다. 이거는 상당히 부족한 정도라고 볼 수가 있고 이거는 뭐 소프트웨어적인 문제가 있다고 밖에는 볼 수가 없는 배터리 성능입니다. 저는 Always On 디스플레이도 항상 켜놓고 화면 품질도 항상 최대로 해놓는데 혹시라도 그게 문제인가 싶어서 에이오디도 꺼놓고 화면 품질도 풀에이치디로 낮춰서 사용을 해보았는데 오히려 육 분이나 더 줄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. 배터리 용량이 이 정도 크기에서는 크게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니고 칩셋이 배터리 관리가 잘 안되는 그런 칩셋도 아닌데 이 정도가 나온 거는 이해가 되지 않는 수치입니다. 굉장히 불만족스럽고 게다가 충전까지 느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네, 이제 결론을 내드릴 건데 어, 제가 리뷰를 해드린 내용을 보면 사실 안 좋은 물건입니다. 스피커, 카메라, 배터리 이 세 가지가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중고가가 십만 원이라는 걸 감안하면 이 정도는 충분히 눈 감아줄 정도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단순히 성능적인 부분이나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아주 만족스럽고 이 정도 가격에서는 나올 수가 없는 수준입니다. 절대적으로 좋은 기기는 아닙니다. 제가 항상 하는 말인데 중고폰이라는 것이 가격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애초에 이 가격대로 구할 수 있는 기기가 많지가 않고 그 중에서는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것이라 이 가격대에서 고민 중이시라면 약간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이 가격대에서 꼭 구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면 메인폰으로는 쓸 이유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 세컨폰으로는 무게도 가볍고 디자인도 이쁘고 쓸만하기 때문에 적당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테크 유튜버 리뉴브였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!